네. 이제 보통 이제 11월 8일부터 입동으로 들어가면서 많이 추워졌는데 겨울에는 동면하는 것처럼 움직이면서 가을에 찐 살은 그냥 겨울에는 멈춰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겨울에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하는데 보통 관절이나 디스크가 안 좋으면 살을 빼야 돼요. 근데 저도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데요. 많이 안 먹었는데 살이 쪄요 라고 <laughs> 얘기를 해요. 근데 이제 스스로가 많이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이거를 촬영이 되고 있죠. 예. 이거는 아마 많은 다이어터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많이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내 위장이 얼마나 차 있는지를 점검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양발 바닥을 붙이시고요. 그러니까 궁금해하거나 주변 사람한테 나 정말 많이 안 먹었는데 살쪄라고 억울해하지 마시고 혼자 점검하시면 돼요. 양손으로 이렇게 뒤꿈치를 이렇게 사이에 놓고 감싸는 거예요. 두 번째 손이 족궁 있는 데 가게, 엄지손은 아킬레스건, 가운데 손은 손등으로 가게 해서 나머지 손은 감싸 안고요. 등을 쭉 펴고 턱을 당겨요. 자, 이 상태에서 꽉 누르고 손으로 누른 상태에서 오른발을 들어요. 내쉬면서 내려요. 눌러야 돼요. 누르셔야 돼요. 다시 마시면서 왼발을 들어요. 내쉬고 내려요. 등 펴시고 턱 당기시고 다시 마시면서 들어 올립니다. 다시 내쉽니다. 마시면서 들어 올립니다. 지금 위장이 제일 비어있는 거는 화실 선생님. 아무것도 못 드셨나요? 그럼 위장이 크신 거예요. <laughs> 현정이는 뭐 좀 드셨나 봐요? 근데 왜 안 올라가죠? 화실 선생님은 드셨는데요? 드셨죠? 수영이도 좀, 예, 태연이도 뭐 먹었고였죠? 예. 현정이 왜 안 올라가지? 혜성이는 안 보이는데? 자, 다시 한번 올려보세요. 마시면서 듭니다. 내쉬면서 내립니다. 다시 마시면서 듭니다. 내쉬면서 내립니다. 마시면서 듭니다. 내쉬면서 내립니다. 마시면서 듭니다. 내쉬면서 내려보시면 이게 안 올라가거나 무겁게 올라가거나 가슴보다 밑에서 안 올라간 상태는 위장이 좀 차 있는 거예요. 아니면 늦게 드셔, 어제 밤에 좀 늦게 드시고 소화가 안 돼 있거나. 늦게 드셨나요, 이제? 어제 밤에? <laughs> 그래서 어제 저녁에는 잘 올라갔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안 올라간다 이러면 늦게 드신 거고 위장 기능이 약해서 그게 점액질과 함께 차 있을 때. 혜성이 들어보세요.
위장이 계속 뭔가 차 있어요. 뭐 먹고 왔죠? <laughs> 화실선생님 아무것도 못 드셨나요? 독일이 어머니 한번 들어보세요. 안 올라가요. <laughs> 문정이하고 은실이도 같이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등을 쭉 펴고, 저는 처음에 이제 밥을 먹고 이걸 시도를 했을 때, 아, 이게 진짜 신기하다, 안 올라간다 그랬더니 위장이 빈 분은 올라가고 식욕을 잘 참는 분은 잘 올라가고요. 위장이 잘 차 있는 분들은 안 올라가요. 문정이 들어보세요. 네, 저게 빈 상태.
대박.
<laughs> 은실이 들어보세요. 항상 차 있는 상태. 가장 무거운 상태야. <laughs> 그래서 등을 쭉 펴고 턱을 한 번도 가벼운 적이 없는 분이 있고요. 항상 가벼운 분이 있고요. 문정이 못 먹고 왔어요?
물만 음료수 하나.
네, 마르는 건 이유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조금 먹고 살찐다는 불가능해요. 꽉 누르시고 마시면서 들고 내쉬면서 내리고 마시면서 들고 내쉬면서 내릴 때 다시 위장이 얼마나 차 있는지 들어보시면요. 위장 있는 데가 눌리는 느낌이 있고요. 내쉬면서 내리고 다시 마시면서 들고 위장 있는 데 보면 약간 눌리는 느낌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겨울에 손, 발 자꾸 이렇게 약간 저린다거나 순환이 안 된다 그러면 앞으로 나란히 해서 이게 지난주에 해드렸던 건데요. 조금 빨리 지나갈게요. 이거 꺼도 될 것 같아요.